자, 반갑습니다. 타코칩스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힘이 됩니다. 요즘에 힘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구독자가 올라감으로써 내가 왜 이 컨텐츠를 해야 되는지 그 자부심과 그 이유, 동기부여가 확실해졌습니다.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수많은 자영업자분들, 그리고 예비 창업자분들, 그리고 폐업해서 조금 쉬고 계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정보를 드리고자 진행하는 컨텐츠니까, 저도 자영업자입니다. 아시겠죠? 저도 조그마한 분식점을 운영하고 있는 자영업자입니다. 같은 마음으로 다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진행 한번 해볼게요. 대한민국 자영업은 앞으로 내리막입니다. 각오하셔야 됩니다. 이 주제인데요. 이 맞죠? <laughs> 그냥 맞는 얘기입니다. 뭐라고 반박을 할 수가 없네요. 그죠? 24년도 저 자료를 봤는데, 2024년 기준입니다. 이게 뭐 정확한 통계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전체 자영업자 수가 569만 명이라고 합니다. 우리 많죠? 569만 명. 엄청나게 많다. 그죠? 근데 그 1년에 이제 1년입니다. 연평균 약 80만 개, 90만 개가 창업을 하고 한 70만 개 정도가 폐업을 한다고 하네요. 그 창업 대비 87.5% 생존율을. 이게 근데 이제 24년 기준이잖아요. 제가 며칠 전에 영상을 하나 본 게 있는데, 거기서 이제 얘기하시는 게 뭐냐면, 한 100만 개가 창업을 하고 아마 앞으로 110만 개가 폐업을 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폐업이 이제 앞장서는 거죠. 이제 넘어가는 거죠. 이제 이만큼 힘들다는 거예요. 그리고 평균 영업이익이 한 달에 200만 원 이하가 50% 이상입니다. <laughs> 그게 어떻게 되냐면 이제 최저임금 이하라는 거죠. 아마 저도 그런 적이 많았지 않았을까. 이 현실이죠. 자영업 하면 뭐 500만 원 번다더니 최저시급도 못 버는데, 이게 현실입니다. 자, 그리고 이 60세 이상이 장사하시는 분, 소상공인 비율이 약 30, 전체의 35%예요. 이제 <laughs> 고령하죠. 이것도 진짜 비율이 엄청나죠. 나이 드신 분들이 소상공인으로서 이제 많은 활동을 하고 계신다 그죠. 딱히 그 나이 때에 할 수 있는 일이 많이 없다 보니까 이 창업으로 많이 몰린다 그죠. 그러다 보니까 창업이 이제 실패할 확률도 높아지는 거죠. 이제 트렌드를 못 쫓아가니까. 그죠? 어른들이 트렌드를 쫓아가기가 힘들죠. 힘들 수밖에 없죠. 무슨 배달 플랫폼도 써야 되고, 무슨 리뷰도 남겨야 되고, 이것저것 못 따라갑니다. 그죠? 코로나 이후 매출 회복이 2023년 기준 코로나 이전 대비 85에서 90% 수준으로 회복했다고 하네요. 근데 지금 2025년이잖아요. 확실히 내려갔을 겁니다. 제가 볼 때는 한 60%, 60%, 70% 수준으로 내려갔지 않나 싶습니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이게 그냥 단순히 이런 자료들과 이런 걸로 제가 이제 일단 수치를 알려드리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설명해주고 싶어서 먼저 소개를 드렸는데 조금 안 맞다 그죠? 지금하고 이거 뭐 그런 거 있잖아요. 통계를 낸 것과 현실은 조금 차이가 날 수가 있잖아요. 그죠? 현실은 아마 최악일 겁니다. 제가 볼 때 <laughs> 월 200만원 이하가 50% 이상, 지금 월 100만원, 150만, 100만원 이하가 한 50% 이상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정말 최악이고 마이너스 안 나오면 성공했다는 말이 그냥 나온 말이 아닙니다. 지금 심각합니다. 진짜. 이게 너무 대한민국에는 특히 우리나라는 뭐 크게 할 직업이 많이 없다 보니까 경쟁이 이제 과잉되죠. 그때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OECD 국가 중에 자영업자 비율이 우리나라가 최고 높다 하잖아요. 그죠? 이게 취업도 안 되고 떠밀려서 취업하는 사람, 그리고 중간에 퇴직해서 나와서 하는 사람, 그리고 정년 퇴직했는데 아직 내가 젊어. 저 또 짊어져야 될 식구, 가족들, 가정이 있단 말이죠. 그럼 또 뭐 하겠습니까? 자영업이죠. 그죠? 퇴직금 받은 걸로 이제 자영업 하는 거지. 이제 뭐 저출산으로 지금 사람도 없는데 이제 계속 이제 막 창업만 계속 하니까 수요는 없는데 이제 공급만 계속 된다. 경쟁이 심해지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 다 죽는 겁니다. 이게 다 죽는 거. 에이, 참 어렵다, 그죠?
우리는 전부 다 이제 생계형이고 일단은 몇 푼이라도 벌어야 한 달 한 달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이제 자영업을 많이 하잖아요. 이 사람들이 제일 무너지기 쉬운, 완전 어떻게 보면 자영업의 취약계층이죠. 그죠? 한 달 안 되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그죠? 두 달 안 되면 어떻게 됩니까? 대출 받아야죠. 석 달 안 되면 이제 가족들 이제 걱정되기 시작하고, 한 6달 안 되면 어떻게 했습니까? 패닉 상태 오는 겁니다. 거의 다 생계형 소상공인이다 보니까 폐업률이 높을 수밖에 없는 구조다, 우리나라가. 그죠? 예. 그리고 고정비용이 너무 높죠. 인건비도 높고 임대료도 높고 세금도 너무 많이 나가고 뭐 전기세, 물세, 뭐 이제 앞으로 차츰차츰 다 오르잖아요. 그죠? 연에 한 5%씩 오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일을 해도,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뭐 인건비 오르고 원자재 가격 오르고 하니까 남는 게 별로 없는 거죠. 그죠? 고정 비용은 자꾸 증가하잖아. 근데 순이익은 자꾸 떨어지고. 그럼 어떻게 됐습니까? 이제 어느 일부분에서는 적자가 나고 있는데 그 적자를 감수하고 하는 겁니다. 결국에는 제일 줄이기 쉬운 게 뭡니까? 인건비잖아요. 그죠? 사람 안 쓰고 이제 혼자 하던가 아니면 이제 가족 불러가지고 도와달라 하는 거죠. 어렵습니다, 진짜. 그리고 예전에는 이런 게 없었잖아요. 그죠? 배달의 민족, 쿠팡이츠, 뭐 요기요, 뭐 네이버, 뭐 이제 모든 게 이런 플랫폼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이 플랫폼에 우리가 노예가 돼버린 거죠. 플랫폼이 없으면 장사를 할 수가 없어 이제. 그죠? 어쩌다 이래 됐습니까? 옛날에 이런 건 생각도 안 했잖아요. 예전에 그 그냥 식당 그 지역 식당 그 책자 있죠. 그때가 훨씬 좋았죠. 그죠? 지금은 홍보 수단이 없다 보니까 전부 다 이런 배달 플랫폼 가입 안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죠? 거기서 얼마나 돈을 많이 떼갑니까? 뭐 2만 원 팔면은 2,000원 남는다, 뭐 이런 말도 있잖아. 그죠? 죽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어르신들이 아까 60세 이상이 35%가 창업을 한다고 했잖아요. 장사를 하고 계신데 그분들이 이런 온라인 쪽에 이쪽에 일을 못 하다 보니까 더 폐업률이 높아지는 거야. 못 받아들이는 거죠. 이 트렌드를. 이 플랫폼, 이 발전되는 거를 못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도태되고 어쩔 수 없이 결국에는 폐업으로 내몰린다.
맞죠? 저 그런 거 많이 봤습니다. 제가 아무리 이렇게 배달이나 뭔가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해드렸는데도 자신이 없으신가 봐, 어르신들이. 그죠? 저도 아마 그 나이쯤 되면 그럴 것 같아요. 자신이 없다 보니까 아예 시작을 못 하시더라고. 결국에 오프라인만 믿고 있다가 됩니까? 그거 갖고는 어림도 없지. 그죠? 결국에는 한 2년 정도 하다가 문을 닫았다. 현실이다. 그죠? 그리고 이 일하는 시간이 너무 길어요. 소상공인들이 일하는 시간이 엄청나게 길단 말이에요. 이게 주당 52시간 훨씬 넘어갈 거예요. 진짜로. 그렇다 보니까 처음에는 이게 퇴직도 없고 내만 잘하면 이제 평생 먹고 살 수 있다는 그런 희망을 갖고 이제 장사를 시작하지만 결과는 어떻습니까? 나중에 이제 정신도 피폐해지고 몸도 막 안 아픈 곳이 없어요. 허리, 무릎, 디스크 수술하시고 무릎에 물 차고 막 대상포진도 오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니까, 그죠? 관절염도 오고 생활의 질이 너무 떨어진다, 그죠? 왜냐? 이걸 길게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느 시간을 늘려서 이제 매출을 어느 정도라도 더 벌기 위해서, 그죠? 배달을 안 할 수가 없잖아. 그럼 배달을 하면 어때요? 그러면 마진율은 작지만 배달이라도 해야 어느 정도 충당을 하니까 미친 듯이 하는 겁니다. 몸이 가는 거죠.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뭐 제 말이 다 맞는 말은 아닙니다. 그냥 제가 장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보는 관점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무튼 육체적, 정신적으로 매우 피폐해진다. 이거 자영업의 미래를 봤을 때는 안 좋죠. <laughs> 답이 없죠, 이게. 왜냐면 우리가 뭐 몸뚱아리 하나로 버티는 업종이고, 우리 퇴직금도 없고 국민연금도 뭐 쥐꼬리만큼 넣고, 맞죠? 돈이 많이 버는 사람들이야 넣겠지만 이 뭐 퇴직금도 없고 나중에 결국에는 아픈 몸만 남는 게 자영업자다, 뭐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그 말은 조금 공감이 되는 말입니다.
앞으로는 제가 볼 때는 더 많은 플랫폼들이 생길 것이고, 그죠? 더 많은 유통 경로로 인해서 우리가 이제 경쟁 구도가 엄청 심해질 것이고, 그죠? 그리고 예전처럼 이제 전통시장이나 이렇게 이제 오프라인 활성화된 곳들이 없어지고 점점 점점 없어질 겁니다. 지금 대형마트들 문 닫는 거 봤죠? 우리가 가서 사야 되니까 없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가격 경쟁이 안 됩니다. 오프라인하고 온라인하고. 그죠? 그러니까 이제 점점 없어지고. 그리고 지금 한 50대 중반까지는 그분들부터는 아마 인터넷을 많이 사용했던 분들이기 때문에 이제 오프라인 시대는 저물고 있다. 그죠? 그분들은 그분들부터 해서 전부 온라인으로 이제 다 하시는 거죠. 편리하게, 몸 편하게. 그죠? 그래서 이제 은행 같은 데도 보면은 이제 은행 창구가 자꾸 없어지잖아. 그죠? 전부 다 이제 핸드폰 하나로 다 하고, 급할 때 CD기만 있으면 가능하니까. 진짜 고령, 나이 드신 분들에게 이제 도움을 주는 게 이제 창구 직원들인데, 이제 고령화 사회가 끝나고 이제 넘어가면 갈수록 이제 은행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줄어들겠죠. 그러니까 무너지는 겁니다. 그죠? 앞으로 우리 이제 젊은 청년들도 자영업 많이 안 할 것 같아요. 왜냐? 돈이 벌려야 하지. 그리고 좋은 소식이 없잖아요. 그죠? 지금 임대가 이렇게 많은데 그걸 보고 자영업에 뛰어든다는 자체가 잘못된 거 아니겠습니까? 이 청년들이 이제 자영업에 언젠가 눈을 돌릴 텐데, 그래 되면 이제 전부 나이 드신 분들이 <laughs> 자영업을 하고, 청년들은 다른 쪽으로 이제 다른 일자리, 양질의 일자리를 찾아서 떠나지 않을까. 이렇게 오프라인 이런 방식의 장사들은 앞으로 미래가 어둡다. 진짜 내리막이다. 그래 보고 있습니다. 대기업도 지금 못 버티잖아요. 대기업에서 오만 쿠폰 다 뿌리고 오만 할인도 하고 매주 할인도 하고 해도 그 마트 무너지는 거 보십시오. 소비 패턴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지금은 뭐 쿠팡이나 마켓컬리나 이렇게 이제 뭐 누르면 새벽 몇 시간 안 됐는데 바로 집에 배송되고 하잖아요. 그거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그죠? 저도 항상 걱정이고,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좀 해요. 우리 가게에 올 수밖에 없는 이유를 자꾸 만들어야 돼. 그건 제가 해답을 못 드리는데, 우리 매장에 꼭 와야 되는 이유, 그 이유를 찾는 게 자영업의 아마 첫 번째 생존 전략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냥 똑같이 치킨집을 한다. 옆에 또 치킨집을 한다. 새로 생긴 치킨집 가야 되는 이유, 기존에 있던 치킨집 가야 되는 이유, 그 이유가 있어야 되는 거죠. 아, 이 집은 정말 가성비가 너무 좋다. 아, 이 집은 다른 프랜차이즈 치킨집과 달리 <coughs> 죄송합니다. 엄청 독특한 맛이 있고 내 취향이다. 이러한 이유가 있어야 된다. 앞으로 저는 아마 누군가에게 창업 이런 교육을 한다면 첫 번째로 그 이유를 찾는 것부터 알려드릴 것 같아요. 그 이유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 집에 가야 되는 이유, 배달로 그 집에 시켜야 되는 이유, 오프라인으로 그 집에 멀지만 걸어가서 그 집을 가야 되는 이유, 그죠? 그거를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게 아마 앞으로 숙제가 되지 않을까. 아무쪼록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매일매일 감사함으로 살고 또 이렇게 뭐라도 하나 알려드리고 제 생각을 말하는 너무 좋지 않습니까? 그죠? 서로 이제 공감대 형성도 되고 또 제 말이 틀렸으면 거기 반박도 하시고 또 제 말이 맞았으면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사람이 그런 겁니다. 아무쪼록 대한민국 자영업은 어둡다. 그렇게 결론을 지어봅니다. 대안은 없다. 흘러갑니다. 이렇게 내리막으로 그래프가 하향선을 그릴 겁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시대의 흐름입니다. 잘 버티시고 우리 집에 와야 되는 이유를 생각해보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